하나님 말씀을 같이 함께 보겠습니다. 디모데전서 2장 1절부터 4절까지 말씀입니다. 디모데전서 2장 1절부터 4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책 337쪽입니다. 디모데전서 2장 1절부터 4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같은 목소리로 함께 귀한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함께 읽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라. 이것이 우리 구주 하나님 앞에 선하고 받으실 만한 것이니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아멘. 주님의 말씀입니다. 응답받는 기도의 조건. 응답받는 기도의 조건. 나의 필요를 넘어 나라와 열방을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나의 필요를 넘어 나라와 열방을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이런 제목입니다. 우리는 다 고요하고 평안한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어떻게 해야 고요하고 평안한 삶을 살 수 있을까요? 오늘 사도 바울이 고요하고 평안한 삶을 사는 비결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그 비결은 기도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구체적으로 하나님께 어떻게 기도해야 합니까? 어떻게 기도해야 고요하고 평안한 삶을 살 수 있습니까? 두 가지를 사도 바울이 소개해 주고 있는데, 첫 번째, 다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오늘 말씀 디모데전서 2장 1절 2절을 보세요. 1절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라. 고요하고 평안한 삶을 사는 비결은 다른 사람을 위하여 기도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오늘 1절에 보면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는 다 한마디로 기도입니다. 도고는 중보기도를 말하는 거예요. 감사는 감사기도를 말하는 거예요. 이게 다 기도예요. 고요하고 평안한 삶을 살려면 나의 필요만을 구하는 기도, 내가 원하는 것만을 구하는 기도를 넘어서야 합니다. 왜 그래야 합니까? 나는 개별적으로 각각 떨어져 있는 존재가 아닙니다. 우리는 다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제대로 그 역할을 하지 않으면 나는 결코 평안한 삶을, 결코 행복한 삶을 살 수 없습니다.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제가 개인 컴퓨터 노트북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오랫동안 노트북을 주로 사용합니다. 이 노트북은 제 겁니다. 그런데 제 것이긴 하지만 이 노트북 하나에는 수많은 사람들의 수고와 헌신과 땀이 녹아져 있습니다. 그 컴퓨터 노트북은 많은 사람들이 하드웨어를 개발한 기술들이 들어가 있고 소프트웨어 기술들이 들어가 있고 응용 프로그램의 기술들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 하나의 노트북에 수십만, 수백만 명의 사람들의 수고와 헌신이 들어가 있습니다. 또 이 노트북이 작동되려면 전기와 연결되어야 합니다. 전기와 연결되려면 전기를 만드는 사람들의 수고가 있어야지요. 케이블 까는 사람들의 수고가 있어야지요. 또 전신주 세우는 사람의 수고가 있어야지요. 우리 집까지 연결시켜주는 사람의 수고가 있어야 되죠. 그 많은 사람들의 수고가 결합이 돼서 제가 노트북에 전원을 연결하고 전원을 켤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제가 제 서재에 앉아서 또는 제 집에 또 3층에 서재가 또 있는데 그 서재에 앉아가지고 노트북을 다 펼쳐서 인터넷을 접속하려고 합니다.
또 어마어마한 사람들의 수고가 또 거기에 있습니다. 인터넷을 개발하기 위해 수고하신 분들, 인터넷을 연결시키기 위해 광 케이블을 지하에 까시는 분들의 수고, 또 인터넷에 수많은 정보들을 올려놓으신 분들의 수고, 이런 수고가 다 결합되어서 제가 편안하게 노트북으로 세상의 모든 정보들을 보고 있습니다. 제가 원어를 많이 쓰잖아요. 미국의 원어를 설명해주는 사이트가, 영어로 된 사이트가 얼마나 잘 되어 있는지, 그 사이트 하나만 탁 들어가면요, 원어에 대한 모든 정보, 방대한 정보, 평생 공부해도 1000분의 1도 공부 못할 어마어마한 양의 정보들이 그 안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노트북만 탁 켜면, 전에는 신학사전을 다 찾아서 꺼내서 찾아서 서로 또 비교해서 막 단어 하나를 공부하려고 그러면 정말 수십 시간에 걸리는 그런 일들을 지금은 인터넷으로 탁 들어가서 그 제가 잘 쓰는 사이트에 들어가서 보면 거기에 다 그 자세한 정보들이 아주 정확하게 정리가 돼서 나옵니다. 기가 막힙니다. 더 놀라운 건 영어를 조금만 할 수 있으면 그 제가 이용하는 사이트 가운데 주석 있잖아요. 주석. 여러분 옛날 목사님들 서재에 가면 이런 주석들이 막 전집으로 있잖아요. 그 전집이 막 수십 질 되잖아요. 그러면 대부분 목사님의 서재는 다 보면 단권책들이 없고 다 주석이에요. 지금은 그 사이트에만 들어가면 지금까지 이 본문에 관하여 나온 모든 주석이 다 나옵니다. 주석이 50개에서 70개까지 나옵니다. 그리고는 이 본문이 어떻게, 이분은 어떻게 해석했고 저렇게 해석했고 왜 그렇게 해석한지를 다 주석별로 설명을 해놨습니다. 기가 막힙니다. 그걸 어떻게 쓰는 거예요? 공짜로 쓰는 거예요. 돈도 안 내요. 무료로 쓰지만 편안하게 집에 앉아가지고 쓰고 노트북만 들고 다니면 저기 제가 부산에 가서도 제주도에 가서도 노트북은 항상 들고 다녀요. 들고 다니면 거기서 얼마든지 설교 준비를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 편안한 걸 수많은 사람들이 수고하고 헌신하셨기 때문에 자, 이렇게 편안하게 누릴 수 있는 겁니다. 나는 결코 나 혼자가 아닙니다. 내가 고요하고 평안한 삶을 살려면 수천 수만의 사람들의 헌신과 수고가 연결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분들이 수고했기에 내가 편안하게 이용할 수 있는 겁니다. 감사하죠. 너무나 감사하죠. 그러므로 고요하고 평안한 삶을 살려면 나와 연결되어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해야 합니다. 그 은혜가 임하도록 늘 내가 먼저 기도해야 합니다. 내가 받고 싶은 대로 먼저 줘야 합니다. 이게 주님의 원리잖아요. 근데 여기서 제일 우리를 힘들게 하는 건 뭐냐 하면 이기적인 마음과 인색한 마음이에요. 이기적인 마음으로 저 사람이 나한테 해준 게 뭐가 있는데, 그래요. 해준 게 뭐가 있는데 많은데 안 보이는 거예요. 많은데 내가 모르는 거예요. 많아요, 여러분. 엄청 많아요. 국가가 해준 게 뭐가 있는데 국가가 해준 게 엄청 많아요. 지금 저희 집사람하고 가평과 양평에 저희가 우리 여행을 가기 위해서 코스를 여러 군데를 가보기도 하고 방문하는데 제 아내가 고백했어요. 65세 이상 되신 분들한테는 할인 혜택이 굉장히 많아요. 가격이 이 입장료가 비싼데, 그런데 밑에 있어요. 65세 이상은 얼마 깎아줍니다. 아니면 공짜입니다. 이런 데가 엄청 많아요. 대한민국 너무 살기 좋은 나라. 진짜 살기 좋은 나라예요. 노인들이 살기, 65세는 저희 교회 노인들이 절대 아니죠. 어쨌든 65세 이상 되신 분들이 살기 너무 좋은 나라예요. 국가가 해준 게 뭐 있는데 엄청 많아요, 여러분. 그들에게 평안이 임하도록, 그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도록 내가 먼저 기도해야 돼요. 그래서 그들이 은혜를 받고 든든히 자기의 자리를 지킬 때에 비로소 내가 편안하게 고요하게 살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내가 고요하게 살 수 있는 비결은, 내가 편안하게 살 수 있는 비결은 바로 그들을 위해서 기도함으로, 기도의 열매로 내가 편안하게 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기적인 마음을 기도로 깨트려야 돼요. 자꾸 깨트려야 돼요.
또 인색한 마음을 자꾸 깨트려야 돼요. 기도로 깨트리고 기도로 부셔서 많은 이들, 나와 연결되어 있는 사람들을 위하여 기도할 수 있습니다. 기도하고 있습니다. 비로소 내가 고요하고 평안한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고요하고 평안한 삶을 살기 위해서 어떤 기도를 드려야 할까요? 두 번째, 최고 권력자와 지도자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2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디모데전서 2장 2절입니다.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라. 그랬습니다. 고요하고 평안한 삶을 살려면 나와 연결되어 있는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하는데, 특별히 그 중에서도 제일 먼저 기도해야 될 사람은 최고 권력가와 국가 지도자들입니다. 왜 그렇죠? 그들이 결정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그들이 어떻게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예배와 삶에 깊은 영향을 끼치기 때문입니다. 일제강점기에 예수 믿는다는 이유 때문에 여러분 감옥에 갇히고 온갖 고문을 당하고 또 심지어는 사형에 처해지기도 했습니다. 또 지금 북한을 한번 보세요. 공산 치하에, 공산 정권 치하에서 여전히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신앙의 핍박을 받고 있잖아요. 신앙의 가치를 모르거나 또는 기독교 신앙에 대하여 편견을 가지고 있거나 또는 기독교 신앙을 그저 이용만 하려고 하는 지도자, 그런 지도자가 있을 때에는 우리가 편안한 생활을, 우리가 편안한 신앙생활을 할 수 없습니다. 그건 현실적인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고 권력자와 국가 지도자들을 위해서 우리 늘 기도해야 합니다. 구체적으로 어떻게 기도해야 하죠? 3절 4절을 보세요. 디모데전서 2장 3절 4절입니다. 이것이 우리 구주 하나님 앞에 선하고 받으실 만한 것이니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국가 지도자를 위해서 두 가지를 기도해야 돼요. 첫 번째, 구원의 은혜가 임하도록 기도해야 돼요.
죄 사함의 은혜가 임하도록 기도해야 돼요. 우리 대통령, 우리 영부인, 제가 50일 기도학교 시작하면서 매일 저녁마다 기도하고 매일 새벽마다 기도합니다. 구원받도록, 죄사함의 은혜를 입도록 기도합니다. 왜 기도해야 되느냐? 구원받아야 복음의 가치를 알고 교회의 소중함을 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국가 지도자가 구원받도록 또 죄사함의 은혜를 입도록 부르짖어 기도해야 합니다. 두 번째, 뭘 놓고 기도해야 되죠? 국가 지도자들이 하나님의 진리를 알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진리를 알도록. 하나님의 진리를 알면 진리를 따라 정책을 펴게 됩니다. 그리고 진리를 따라서 정책을 선택하게 됩니다. 지도자가 어떤 정책을 어떻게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삶은 직접적으로 영향을 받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가 지도자가 구원을 받도록 또 하나님의 진리를 알도록 부르짖어 기도해야 되고요. 또 더 나아가서는 교회가 그러한 국가 지도자를 잘 세울 수 있도록, 그런 신실한 그리스도인이 국가 지도자가 될 수 있도록 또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국가 지도자 한 사람이 정말 구원받고 진리를 따르는 그러한 사람이 될 때 여러분, 거기서 누리는 은혜와 평강은 대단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국가 지도자를 위해서 우리는 늘 기도해야 합니다. 그래야 고요하고 평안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미국의 초대 대통령 조지 워싱턴은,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새벽 기도를 드리는 대통령이었습니다. 우리가 새벽 기도 열심히 드린다고 하는데 미국의 초대 대통령이었던 조지 워싱턴은 새벽 4시에 일어나서 서재에 들어가서 2시간 이상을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기도했던 대통령입니다. 그의 비서였던 로버트 루이스가 그걸 증언합니다. 새벽 4시에 서재에 가서 홀로 새벽 기도를 드렸던 그러한 지도자가 조지 워싱턴입니다.
그러니까 조지 워싱턴이 대통령이 되어서 매일 하나님께 기도하니까 미국이 영국으로부터 성공적으로 독립을 이룰 수 있었고 기독교 신앙의 뿌리를 둔 민주주의 국가가 될 수 있었습니다. 일제시대에 여러분 모든 독립투사들이 해방된 조국은 미국 같은 나라, 아시아 최초의 기독교 국가, 이승만, 김구, 우리 강화 출신 이동휘 다, 그리고 우리 감리교 목사였던 현순, 이런 상해 임시정부에 있던 모든 사람들은 다 미국이 미국처럼, 우리나라가 미국처럼 되는 게 꿈이었어요. 딱 보여지는 나라, 아름다운 나라. 그래서 한자로도 아름다울 미자를 쓰잖아요. 어떻게 하면 미국처럼 될까? 그 미국을 시작하고 미국을 세운 사람이 조지 워싱턴인데, 그가 새벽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했던 대통령이기 때문에 그런 아름다운 나라가 세워졌던 거예요. 여러분 16대 대통령 더 잘 아시잖아요. 아브라함 링컨. 하나님을 믿고 늘 기도했던 대통령이죠. 서재에 하얀 수건이 묶여져 있으면 우리 대통령님이 기도하고 계시는구나. 그리고 결제 서류를 들고 있다가도 기다리고 기도가 끝날 때까지 기다리죠. 그 기도했던 대통령 링컨 한 사람을 통해 여러분 흑인 노예가 해방되었고, 그리고 남북전쟁이라고 하는 끔찍한 전쟁이 남과 북이 서로 총을 겨눠서 전쟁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분열하지 않고 연합국가, 통일된 국가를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기도의 힘인 거예요. 영국의 정치인 윌리엄 윌버포스, 거듭난 그리스도인입니다. 우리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존 뉴턴의 친구이자 또 존 뉴턴을 영적인 멘토로 모시고 있었다. 이 윌리엄 윌버포스는 1787년도에 노예 폐지 운동을 시작합니다.
그리고 1833년 7월 26일에 노예 폐지 법안을 국회에서 통과시킵니다. 무려 46년 동안 기도하면서 영국에서 노예 제도를 폐지하기 위해서 기도하면서 운동을 수십 번, 수백 번의 실패를 겪으면서도 굴하지 않고 끝끝내 영국의 산업 자체가 그때까지는 노예 산업이 모든 산업의 기반이었어요. 노예 폐지는 나라가 망하자는 거였어요. 그랬던 영국을 노예 폐지를 법안을 통과시켜서 노예 제도를 완전히 없애버렸던 정치인, 국회의원 윌리엄 윌버포스입니다. 한 사람의 지도자가 구원을 받고 그리고 하나님의 진리를 따르게 될 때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나라에 임하게 됩니다. 이런 복이 임하도록 우리는 날마다 국가 지도자의 구원과 또 진리를 깨닫고 아는 것을 위하여 부르짖어 기도해야 합니다. 고요하고 평안한 삶은 저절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고요하고 평안한 삶을 살려면 부르짖어 기도해야 합니다. 나를 위해서, 우리 가정만을 위해서, 우리 애들만을 위해서 기도하는 이 기도의 삶을 깨뜨리고 나와 연관되어 있는 많은 사람들을 위하여 기도가 확장되어야 합니다. 내 이기심, 내 인색한 마음이 기도로 매일매일 무너져야 합니다. 그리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되 특별히 국가 지도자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그들이 구원받도록, 그들이 하나님의 진리를 알도록, 그래서 진리를 따르도록 부르짖어 기도해야 합니다. 그럴 때 고요하고 평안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고요하고 평안한 삶을 어떻게 사냐고요? 고요하고 평안한 삶은 기도의 열매입니다. 기도 응답의 결과입니다. 매일 나와 연결되어 있는 수많은 사람들을 위하여 부르짖어 기도하고 국가 지도자들의 구원과 또 하나님의 진리를 깨달아 아는 은혜가 임하도록 기도함으로 진정한 평안과 진정한 고요함으로 늘 하나님의 은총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주님, 저희 모두는 고요하고 평안한 삶 가운데 하나님을 예배하고 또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믿음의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주님, 그 고요하고 평안한 삶은 기도 없이는 불가능함을 오늘 이 밤에 깨우쳐 주셔서 이제 나만 위하여 기도하고 우리 가정만 위하여 기도하고 주여 내 자녀들만 위하여 기도했던 내 기도의 범위가 이제는 한계를 넘어서 주여 이제 다른 사람들을 위하여, 나와 연결된 수많은 사람들을 위하여 기도할 수 있는 주여 그러한 은혜가, 그러한 결단이 오늘 이 밤에 우리에게 있게 하여 주시고 나와 연결되어 있는 수많은 자들을 부르짖어 기도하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도록 주여 부르짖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최고 권력자인 대통령과 영부인과 청와대와 국회와 주여 또 도청, 시청, 군청, 구청, 또 법원, 검찰청 등등등을 위하여 아버지여 주님 기도하게 하여 주셔서 거기서 일하는 모든 이들이 다 구원받고 하나님의 진리를 알아 진리를 따라 모든 것을 선택하고 결정하는 은혜를 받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 기도합니다. 날마다 날마다 주여 다른 사람을 위하여, 국가 지도자들을 위하여 기도하는 화도시온의 귀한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바 고요하고 평안한 삶을 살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자녀들은 일찍부터 주여 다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고 국가 지도자들을 위하여 기도하는 훈련이 되어 있어 평생을 고요하고 평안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주여 은총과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